김희재, 그 이름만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설레게 하지 않나요? 우리가 그를 사랑하는 이유는 수도 없이 많은데요. 그 중에서도 노래와 연기뿐만 아니라 뛰어난 인간미까지 김희재는 정말 다양한 이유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작년에는 무려 멜론 뮤직어워드, 더팩트 뮤직어워즈, 서울가요 대상 등에서 상을 휩쓸었어요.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의 뛰어난 재능과 노력은 이미 수많은 팬을 사로잡고 그의 이름을 별이 아닌 달로 만들어 버렸죠. 이 모든 성과는 그가 지난 사 년 동안 쉴 새 없이 노래와 연기, 예능 등 다방면에서 끊임없이 활약해 온 결과입니다. 이소정 아나운서가 김희재를 언급한 건 단순히 더팩트 뮤직 어워즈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만은 아니에요. 김희재의 트로트계 영향력은 정말로 어마어마해요. 그의 풍등이라는 곡은 음원 차트에서도 몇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고 음악 방송에서도 상을 휩쓸었어요. 연말에는 싱어송라이터로서 자작곡까지 발표할 예정이라는 소식에 팬들은 더욱더 흥분하고 있습니다. 장미로운 김희재가 이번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도 큰 상을 휩쓸 것이라고 확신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그의 앨범은 대중의 사랑뿐만 아니라 음악적 성과도 높았고, 둘째, 앨범 판매량 역시 높아 대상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셋째로는 그의 음악이 끼치는 영향력이 막강하기 때문이죠. 우리의 사랑과 응원이 있는 한 김희재는 언제나 빛날 것입니다. 그의 새로운 음악과 프로젝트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